한국에서 최고 살기 좋은 도시 일 위는? 가장 살기 좋은 도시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최고의 도시가 대도시의 편리함일지 아니면 자연 속의 평온함일지 오늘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우리가 예상하는 결과가 현실과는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공신력 있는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살기 좋은 도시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살기 좋은 도시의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안전입니다. 통계청의 지역 안전 등급 발표에 따르면 일 위 도시는 범죄율과 교통사고율에서 전국 평균 대비 최상위 등급을 받았습니다. 안전이야말로 삶의 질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의료 접근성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 결과를 보면 인구만 명당 종합병원 접근성이 높을수록 노후 만족도가 급증했습니다. 일 위 도시는 응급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의료 인프라가 전국 최고 수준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제적 안정성입니다. 국토교통부 자료를 분석했을 때 이 도시는 집값은 안정적이면서도 소비자 물가지수는 낮아 생활비 부담이 현저히 적었습니다. 이 모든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시킨 사단법인 한국지역경영원의 대한민국 지속 가능한 도시평가 종합 일 위 도시는 바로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세종시는 인구, 안전, 의료 등 다섯 개 핵심 지표에서 압도적인 점수를 기록하며 노후 행복도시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현재 살고 있는 곳의 지역 안전 등급과 대형 병원, 응급실 접근 시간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대안을 마련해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